안녕하세요. 퓨전기계기술 대표 이경형입니다. 오늘 일하는 곳 공장 소개시켜 주려고 카메라 켰습니다. 이 차는 일할 때 쓰는 스카이차입니다. 제원은 30m까지 고소 작업이 되고요. 윈치가 달려 있어서 웬만한 크레인 호이스트 부속은 다 올릴 수 있습니다. 5톤 호이스트까지 설치가 가능하고요. 바가지는 직접 개조해서 만들었습니다. 공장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이 차는 스카이차 2.5톤이고요. 24m까지 설치, 24m까지 작업 가능합니다. 여기는 부속 창고고요. 각종 모타들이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. 브레이크 파트고요. 트롤리바, 이번에 그 공장 바닥 공사를 다시 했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여기도 각종 모터류들, 옛날에 용접기 판매 수리 임대까지 같이 했는데 아직까지 요즘은 너무 바빠서 안하고 몇 대 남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사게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호이스트 크레인에 들어가는 각종 베어링들 재고로 다 갖고 있습니다. 볼트, 터미널, 여기는 옛날에 캠핑카 만들 때 쓰던 창고였는데 지금은 없습니다. 아무것도 다 팔았어요. 여기 또 모터류들이 많이 있는데 정리가 별로 잘 안 돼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